비닐하우스 안은 열대기후입니다. 카사바나나가 자기 고향인 줄 알고 쭉쭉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모종이 시집을 가게 됩니다. 지금 한 육십오 포기 정도 있는데 아주 잘 컸죠? 뿌리가 막 포트 밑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땅으로 기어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제 밭에 비닐 멀칭 하고서 검정 비닐이 났겠죠? 심어주면 됩니다. 거름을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햇볕을 많이 쪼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열매가 달려서 무럭무럭 자라서 시월 말까지는 거의 다 크고 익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열대 작물이라 햇볕을 많이 보여주고 그리고 거름을 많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미터 정도 크면은 원순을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막 아들순, 손자순 햇볕 잘 드는 곳에 심는 것이 유리합니다.